아, 네. <laughs> 들 때마다 약간 부끄럽기는 해요. 네. 아, 오늘도 정말 많은 분들이 와주셨네요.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아, 예, 예. 늘 공연 끝나면 해가 져 있었는데 오늘은 밝은 낮에 이렇게 뵙게 되니까 제가 더 부끄럽네요. 공연용 분장이 좀 두껍거든요. 그래서 아, 이 대 팔 가르마도 괜찮아요? <laughs> 아, 네. 아, 이게 아마 제가 올해 마지막 공연이었죠? 아니, 또 있어요?
아니요, 삼십 일.
그렇군요. 감사합니다. <laughs> 그러네요. 아, 마지막을 되고 싶은 마음은 없었는데. <laughs> 아, 네. 아마 내년에는 할 수만 있다면 이때쯤 단코드라면 정말
아, 왜 이렇게 늦게 해? 봄에 하지.
해보도록 할게요.
네. 봄에 하세요, 봄에.
오늘 공연은 어떻게 즐겁게?
네, 너무 좋아요.
예.
아우, 내년 이때도 추울 때.
우리 배우들 너무 잘하죠? 네. 아, 점점 더 재밌다고 하시니까 너무 좋네요. 아, 정말 며칠 안 남았는데 연말 따뜻하게 잘 보내시고 주변 분들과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도 열심히 살겠습니다. 열심히 노래하고 또 열심히 연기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